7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부터는 더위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장맛비가 그치자마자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오후부터 모처럼 하늘이 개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겠고요. 습도도 높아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오늘 부산의 한낮 기온은 30도, 양산은 33도까지 올라 어제보다 2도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전북에 국지성 호우구름이 지나고 있습니다. 경남 서부 내륙은 오전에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오후에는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부산은 장마전선의 영향에서 벗어나면서 오후부터 하늘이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부산 30도, 양산 33도, 울산과 남해가 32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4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1.5m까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다음 주 후반까지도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고요. 남부지방은 당분간 무더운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